안녕하십니까, 왕짜중고차 이영진입니다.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차 모하비 더 마스터 삼 점 영 디젤 사륜이고요. 위에 등급이 그래비티가 있는데 그래비티보다 한 단계 낮은 마스터 등급의 육 인승 모하비 차량입니다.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최초 출고된 이십일 년형 모델이고요. 이 차는요, 현재 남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기 렌트 중입니다. 새 차를 장기 렌트로 출고를 하셔서 현재까지 운행 중인, 현재 주행거리가 삼만 이천, 삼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돼가고 있는, 현재도 운행 중에 있는 차량이에요. 저랑 오랫동안 거래하고 계신 이 고객님께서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서 비용 처리하기 위해서 개인께서 일 인 장기 렌트로 새 차를 출고하셨지만 이제 다른 차로 바꾸기 위해서 저에게 다른 렌트를 승계하실 분을 찾아달라며 저에게 와주신, 또 맡겨주신 영상 촬영에 동의해 주신 그런 상황입니다. 자세하게 한번 더 보시죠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장기 렌트카 이 차량을 여러분들께 승계해드리기 위해서 정확한 가격, 정확한 금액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해당 차량의 스케줄표를 가져왔습니다. 이 차는요, 지금 육십 개월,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최초 출고돼서 육십 개월 총 오 년이죠. 오 년 장기 렌트를 신청한 차량이고요. 현재 삼십삼 개월 납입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이십칠 개월 남았는데 이십칠 개월 월 납입 금액이 팔십만 원입니다. 팔십만 원. 정확하게 칠십구만 구천팔백칠십 원인데 계산하기 편하게 팔십만 원이라 생각합시다. 팔십만 원을 이십칠 개월 남았으니까 팔십만 원을 이십칠 개월 동안 납입을 하면 총 이천백육십만 원이고, 이천백육십만 원에서 렌트 기간이 만료가 된 이후에 이 차량을 자기로 아니면 또 렌트를 반납할 수도 있어요. 반납할 수도 있는데 반납보다는 승계하는 게 더 긍정적으로 이득일 겁니다. 인수를 했을 경우에 잔존가치가 정확하게 이천사백팔십칠만 육천 원 남았습니다. 잔존가치가 이천사백팔십칠만 육천 원이에요. 그렇다면 월 납입 금액인 팔십만 원을 이십칠 개월로 총 납입했을 경우에 이천백육십만 원에다가 이천백육십만 원에다가 잔존가치인 이천사백팔십칠만 육천 원을 더하면 총 사천육백사십칠만 원에 이 차량을 구입을 하시는 거예요. 할부로 구입했을 때랑 비교하셔야 됩니다. 만약에 현찰로 모든 금액을 현찰로 이 중고차를 사신다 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 안 되고요. 현찰 이외에 할부로 중고차를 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을 받으셔야 돼요. 만약에 평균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최초 출고된 이십일 년형 모하비 더 마스터 육 인승 이 차량, 이 차량과 비슷한 중고차 가격은 시세가 사천백만, 사천이백만 원도 합니다. 평균 사천이백만 원도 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 Artlist dot I O. Music licensing reimagined.
Artlist dot I O. Music licensing reimagined. Artlist dot I O. Music licensing reimagined.
현재 비슷한 차량 중고차 시세가 사천백, 사천이백만 원인데 평균적으로 사천이백만 원짜리 모하비 육 인승 이 더 마스터 사륜 디젤 차량을 중고차 할부로 사신다.
Artlist dot I O.
중고차 할부는 종류가 여러 가지 있잖아요. 일구년 것도 있고 이십구 년 캐피탈도 있고, 십구 년권 현재 중고차 금리는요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, 캐피탈 금리는 최소 팔 퍼센트, 구 퍼센트, 십 퍼센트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최대한 적게 잡을게, 적게. 만약에 이 신한 캐피탈, 아니 신한 마이카 십구 년권으로 오 퍼센트, 육 퍼센트대 되는 이자를 받아서 사천이백만 원을 할부로 육십 개월로 한다. 육십 개월로 하실 때는 이 차는요, 음, 사천, 총 금액이요, 사천팔백칠십만 원. 사천팔백칠십만 원이 되고, 만약에 사천이백만 원짜리 모하비를 육십 개월 풀 할부로 캐피탈을 이용해서 진행한다.
Artlist dot I O.
오천만 원이 넘습니다. 대략 오천백. 최저금리 계산하는 거, 최저금리 평균적으로 오천백이 훨씬, 총 납입금액이 오천백만 원이 훨씬 넘을 수 있어요. 오천, 최저 잡았을 때 오천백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십구 년권으로 진행을 해봤자 사천구백, 캐피탈로 진행해봤자 최저금리로 계산해봤자 오천백만 원인데 이 차를 그대로 승계를 해서 승계를 해서 이십칠 개월 팔십만 원씩 납부하고 잔존가치를 나중에 다 납입한다 해도 총 구입 금액이 사천육백사십칠만 원입니다. 정확하게 이렇게 적어 놓을, 놓을 거예요. 계산 한번 해보세요.
Artlist dot i o.
현찰로 구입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득이 아니죠. 하지만 할부로 이 차를 중고차로 사시는 분에 한해서는 무조건 금전적으로 이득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하고자 알려드리고자, 왜냐하면 이 차를 새 차로 뽑으시는 이자, 새 차 금리가 더 낮으니까 제가 알기로는 최저금리로 렌트를 금융 상품을 일으킨 걸로 알고 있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조건이다. 현재 이십칠 개월 팔십만 원씩 남았고 잔존가치가 이천사백팔십칠만 육천 원 남아있다. 총 모든 금액을 다 납부하게 되면은 사천육백사십칠만 원이다. 하지만 똑같은 차량을 만약에 중고차 매장에서 전액 할부로 구입하신다고 하면은 최소 사천구백, 평균 오천백만 원 총 납입 금액이 발생될 거다.
Artlist dot i o.
왜냐? 이자 때문에, 이자 때문에 그런 거니까 금액적으로는 훨씬, 아주 아주 훨씬 이득이니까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고자 가지고 온 그런, 제가 판매하는 게 아니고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 이 손님과 바로바로 연결해 드릴 거예요. 두 분이 알아서 하세요. 금전적으로 여러분들께 훨씬 이득이라는 정보를 드리는 것 뿐이지 제가 판매하는 게 아니고요. 저한테 이득이 되는 게 없어요. 하지만 오랫동안 거래한 고객님을 위해서 정보를 공개드리고 또 제 유튜브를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드리고자 두 분이 그냥 바로 연결해 드릴 겁니다. 저희가 중간에 뭐 수수료 받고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. 알겠습니까? 할부로 중고차를 모하비 더 마스터를 고민 중이신 분이 계시다면 제가 봤을 때는 금액적으로 전액 할부했을 경우에 일 금융권 기준으로는 삼백만 원 이상, 캐피탈 기준으로는 오백만 원 이상 금액적인 자동차 가격에 대한 금액적인 이득을 보실 수 있고요. 뿐만 아니라 취득세, 나중에 렌트 기간이 끝나고 나서 자기 앞으로 인수할 때에도 지금 이 차에 대한 취득세 사천만 원 넘는 차량들은 취득세가 칠 퍼센트인데 나중에는 이천사백, 이천오백만 원에 대한 취득세만 내고 자기 앞으로 명의전 할 수 있기 때문에 명의전 관련 비용도 이득을 볼 뿐만 아니라 또 중고차 매매단지에서 차를 구입을 하시면 매도비 말이 많죠. 매도비 사십사만 원, 그리고 또 성능 보증료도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차량이니까 금액적으로는 분명히 반드시 이득이고, 또 렌트 금융 상품이 렌트의 특성상 렌트 비용이 전부 다 전부는 아니겠죠. 하지만 이 차 팔십만 원은 전부 다입니다. 일 년 동안 내는 렌트 비용이 전부 다 비용 처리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사업을 하시고 계시는 분에 한해서는 사업적으로 비용 처리할 수 있는 이득도 볼 수 있습니다. 단순 교환이 하나 있어요. 단순 교환. 단순 교환 트렁크 하나 교체가 되어 있고요. 다른 곳에는 교체가 되지 않았다고 검사 받아 놨고요. 음, 그 밖에 뭐 모든 면에서 다 이득이고 깨끗하고 관리 잘, 잘 된 차량이니까 한번 충분히 고민해 보세요. 알겠습니까? 모하비 더 마스터 삼 점 영 사륜 디젤 육 인승 마스터 등급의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최초 출고된 이십일 년형 흰색 썬루프까지 있고 블랙휠까지도 있는 그런 모하비 중고차입니다. 연락주세요. 연락 기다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. 더 좋은 정보를 계속해서 알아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 좀 해주세요. 이상 왕짜중고차 이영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